뭐 주어가 이제 뭐냐, 언제가 sometime 이게 바로 나오죠. 그러니까 과거를 이야기하니까 some time ago. 그러니까 since가 되겠죠. 그러니까 과거에 언제 시간부터 이런 말이죠. 언제부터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sometime으로 표시한 거고. 오케이. 나는 그대를 멀게 느끼기 시작했다. 이거는 그대를 멀게 누가 느끼냐? 내가 느끼는 거죠. 그래서 I begun이 되죠. I begun to feel like. 그러니까 아, 나는 A처럼 느끼기 시작했다. 뭘 느끼냐? 그대가 you are drifting away. 자, 여기는 이제 이해됐죠. 그대를 멀게 느낀 건 항상 아까 제가 주어 동사를 생각해야 된다 했죠. 그래서 내가 느끼기 시작한 거잖아요. 그래서 물론 I feel like 나는 느낀다 이렇게 되는 게 시작, 느끼기 시작한 거를 우리가 이건 이제 상급이라 <laughs> 어렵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느낀 거를 표현하려면 begin이나 start를 써야 돼요. 그럼 begin하고 start는 어떤 차이냐면 start는 그냥 행, 이 어원이 행동 중심이에요. 내가 몸소 뭔가를 시작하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뭔가를 시작할 때는 내가 몸소 뭔가를 시작하는 거고 begin은 어떤 문 앞에서 어떤 시점을 계기로 뭔가 그 다가오는 이게 문, 문에서 아마 문 앞에서라는 어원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시작이 어떤 그게 어떤 문 앞에서 출발한다. 어떤 시점 기준이다. 이거는 행동 중심이다. 그래서 뭔가 천천히 뭔가 시점을 기준으로 뭔가 서서히 점진적으로 되는 느낌이 begin이 조금 더 있어요. 그래서 이건 행동 중심, 이거는 시점 중심. 그래서 언제부터인지 이게 시점 중심으로 begun을 이제 begin, began, begun이죠. 이게 began, 아, began으로 I began to 나는 무엇을 느끼기 시작했다 이런 말이에요. You are drifting, drift는 배 이렇게 그 이게 물 위에서 이렇게 그 정처 없이 떠다니는 거를 이제 드리프트라는데 이게 서서히 멀어진 게 배는 일시적으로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드리프트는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그 정처 없이 떠다니는 거, 그걸 드리프트해서 그래서 멀리 떠나가는 거. 그래서 나는 너가 멀리 떠나가고 있다는 것을 있다는 것처럼 것처럼 느끼기 시작했었다 이런 말이에요. 자, 이거는 뭐 그 우리 그.